제가 눈여겨보는 것은 이 삼 번이에요. 매도 조건부 임대 일 헥타르당 매월 사십만 원 지급한다. 여기에 이 농지를 농지연금으로 던졌을 때는 농지연금도 주고 거기에 따른 농지 임대료도 준다. 그러면 농지연금의 최대 금액이 삼백만 원인데 매월 사십만 원을 플러스하면 삼백사십만 원이 됩니다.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농지 임대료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상 최대 금액이 사백만 원이 넘을 때도 있겠다라는 그런 계산이 깔리는 거죠. 첫 번째 분할 지급과 매도 조건부 임대의 경우 경작 허용 농지가 천 제곱미터 이상 삼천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공익직불금 수령액만큼 차감 후 지원한다. 그러니까 공익직불금은 받지 마라. 너는 농지에서 그냥 은퇴해라. 이런 말이죠. 가입 시 연령에 따라 최대 십 년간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농지 이양 은퇴 직불 사업은 부부간 승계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십 년 받고 끝나는 거예요. 이 농지 이양 은퇴 직불 사업을 조금 들여다보면 농지연금은 삼백만 원 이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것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농지 가격도 오르는데 농지연금에 대한 금액은 오르지 않아요. 한번 설정된 금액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